하나라도 떠주면은 그래도 무과금은 안 나는 거기 때문에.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재물, 네, 재물 좋았다. 네, 재물 좋았습니다. 네, 여덟 개 중에서 여덟 개 중에서 하나가 떠야 됩니다. 자, 바로 빠르게 갑니다, 형님들. 아, 제발 제발 이러지 마라. 나한테 이런 또 시련 주지 마라 했다, 나 진짜. 아, 제발 이거 뜨면은 명중이다. 제발. 아, 제발 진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명중, 명중 제발, 명중 제발. 그렇지, 명중. 자, 무과금은 일단 안 났습니다, 형님들. 자, 좋구요. 네, 좋습니다. 역시 유물은 뭐다? 물량이다. 물량으로 때리 넣으면 됩니다, 형님들. 사 강도. 자, 사 강 하나 성공. 자, 물량으로 때리 넣어야 돼. 네. 자, 바로 뜰 리, 뜰 리는 없으니까 재물 남겨주고. 자, 이거 재물 차! 자, 날라가고. 자, 여기서 하나만 떠주라. 하나만 더 떠주라. 자, 하나만 더 떠주라. 아우 씨. 요거 뜨면은 방어짜리로 알고 있거든요. 방어. 이 사 강은 제가 방어로 알고 있습니다. 방어 이 강 방어 이짜리 컬레 드루 와이. 그렇지. 사 강 두 개 게이득 나이스. 네, 이러면은 무과금 안 났죠, 형님들. 네, 네, 기가 막힙니다. 네, 기가 막힙니다. 역시 비엠은 저걸 틀어야 돼, 형님들. 네, spec up 해버렸죠. 네, 바로 명중. 네, 형님들 기가 막히죠, 형님들. 바로 명중. 네, 박습니다. 그렇지, 좋구요. 명중 좋구요. 어? 아, 이거 안 돼 있었네. 아씨, 저졌네. 야, 씨. 아니야, 이때 가면 안 돼. 이때 가면 안 돼. 자, 이때 갑니다. 네, 이때 갑니다, 형님들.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형님들. 응원해주세요, 제발.
형님들 바로 갑니다. 응원해주세요. 제발. 장신구 도안 완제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성공! 성공! 게이득 장신구 도안 완제 홀리 따라일러. 바로 이 맛 아닙니까 형님들. 좋구요. 야, 이때 가면 안돼. 이때 가면 안돼 형들. 이때 가면 안돼. 자, 이때 갑니다. 아까도 이, 삼이었거든요. 자, 지금 갑니다 형님들. 자, 이, 삼이었고 지금 바로 바로 갑니다 형님들. 자, 비엠 틀어주고 행운의 비엠, 행운의 비엠 틀어주고 장신구 완제 성공했어요. 완제. 네, 완제를 성공해서 지금 두 번째 도전 도랑스 발키리 캐릭터 도전 갑니다 형님들. 장신구 up, 장신구 up, 브금 좋고, 브금 좋고, 장신구 up. 쓰리, 투, 원, 차! 와! 야, 뭔데? 뭔데 오늘? 아니 오늘 뭡니까? 되는, <laughs> 되는 날이네 진짜. 먹고 먹고 오늘 좀 되노? 뭐고? 야, 나 이때까지 이거 성공 한 번도 못하다가 성공이 되네 오늘. 아니 오늘 두 번이나 성공이 돼버리네. 이런 게 더 쌉니다. 자, 상급 이상 공격력 재감 둘 다 일단 가보자. 고! 제발 공격력 max 떠버려라. 그러면 내가 쓴다. 재감 max나 공격력 max 떠버려라. 아, 야, 야, 야. 아, 네, 잘못했다. 잘못했다. 공격력이라도. 어, 돈 없다, 돈 없다, 돈 없다, 골드 없다. 네. 공격력이라도 이라도 주라. 제발. 잘못했다. 슈토리 형님 어서오세요. 요랄랄랄랄로. 자, 자, 에이, 에이, 어이, 어이, 어디, 어이, 에헤, 에헤이, 거, 거참. 어이, 내 욕심 안 부릴게. 어이, 와이라, 와이라노, 와, 와이, 와이라노, 임마.
아, 씨. 아, 누가 또 싹 가져갔네요. 오백 골드 서른 개만, 서른 개만 더 해볼게요. 서른 개만. 서른 개만 더 해볼게요. 서른 개. 만약에 공삼 뜨거나 하면은 내가 씁니다. 만약에.
필요한 소모품이 있나요? 어려움.
자, 만약에 공삼이 뜬다. 공삼이 뜬다. 그럼 제가 씁니다. 자, 하나씩 가보자. 천천히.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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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아니 왜 이래? 버그야. 왜, 와, 와 이라노? 아하이, 거참. 어허이. 어? 아니, 아니 보라색 보기도 왜 이렇게 힘드냐? 아니 자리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아, 세 개, 두 개, 하나. 과연 마지막 버저비터 나와 줄 것인가요? 드루 와 물약 회복 일. 네, 이 약간 버그 걸린 나겔링 아니야? 야, 축질 갑니다 바로. 네, 바로 이거 재물. 자, 바로 갔으면 조졌죠 형님들? 네, 바로 갔으면 조졌습니다. 네, 바로 갔으면 조졌습니다. 네, 팔라딘 망치를 쌍칼 쓰시듯이 쓴다고요? 자, 바로 갑니다. 자, 조졌기 때문에 바로. 제발 제발 대성공 떠버려라. 제발 제발 대성공 떠버려라. 씨발, 제발 제발 형들 제발. 삼강업 대성공 갑니다. 술도 안 마시고 이걸, 술을 안 먹었으니까 이걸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야, 이게 날라가. 아, 미치겠다. 아, 아니 칠십 퍼센트 아니야? 오 강짜리거든요. 이거 한 번에 가려나?
어어. 와, 야! 아니 이게 한 번에 돼? 하나로? 아니 이게 한 번에 오 강이 된다고? 아니 이거 뭔데? 아니 비싼 게 오 강 되든지. 도랑스의 마술 방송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형님들. 네. 하나로 하나로 오 강이 이거 컬렉이거든요, 컬렉. 네. 아니 나겔링이 오 강이 이렇게 됐으면 얼마나 좋아. 나겔링이 오만 어? 강화를 한 번에 오 강이 됐으면 얼마나 좋아. 왜 이 강에서 날아가고 이게 오 강이 뜨냐고, 확률이. 이 뭐 이거 맞나요? 이거 이거 맞나? 자, 이거 컬렉이거든요, 하나로. <laughs> 아니 이거 원래 얼만데? 원래 얼만데 이거? 원래 얼만데요, 형들? 이거 원래 컬 이거 원래 얼마짜리야? 아, 이천 다이아밖에 안 하네. 요거 천 얼마 안 하네 이거. 근데 이게 왜 되냐 진짜? 와, 진짜 말도 안 되네. 말도 안 되네 저게. 근데 아니 이게 한 번에 되긴 되네. 아니 오 강이 어떻게 한 번에 돼 진짜?